자, 반갑습니다. 버튜버 소나네코. 네, 버튜버 소나네코입니다. 제가 다름이 아니라 제가 최근에 그 영상 올렸는데요. 베인이 그거 제가 아직도 안 올리고 깜빡하고 있는 상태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영상 올리고 아마 바로 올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을 올렸잖아요. 제가 지금 몇 회가 나왔는데 구독자가 몇 명이 빠졌어요. 두 명이. 돌아와 주시면 안 될까요? 예? 돌아와 줬으면 좋겠고요. 근데 제 쇼츠를 보고 떠나간 사람들도 있지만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사람 모습 보지 말고 겉모습 보지 말고, 응? 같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 좀 해주세요, 제발. 뭐 욕하면 안 되죠, 지금 영상 밖에서. 구독 좀 취소하지 마시고요. 제가 더욱 재밌게 해드릴 건데, 예, 재밌게 해드릴 테니까, 영상을 재밌게 찍어드릴 테니까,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제가 구독자 500명 되면 뭐 하겠습니까? 어? 뭐 한다고 했잖아요. 영상 안 보신 분들, 제가 영상 설명에다가 링크를 하나 걸어놓거든요. 거기에 영상 보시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자 500명 달성되면은 뭐 한다고 했잖아요. 이 영상 꼭 보세요, 진짜. 예? 예. 구독 좀 빨리 눌러주시고요. 첫눈 내린다니까, 첫눈 내린대요. 근데 방송 못할 수도 있어. 말해버렸다. 첫눈 오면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냥 그때 500명 된 후에 테스트 방송에서, 예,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수익 창출이 되다 보니까 제발 좀 눌러주세요. 원하잖아, 너네 당신들도. 시청자분들도 원하시잖아요. 응? 얼마나 원하겠어. 소나네코씨 방송 켜주세요. 어떤 사람은 봐봐, 디스코드에다가, 응? 디스코드에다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어디 있지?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분이 디귿 지으시거든요. 핸드폰을 들어오셨네. 영상 보실 거 아니야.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일단 영상이 이게 찾아볼게요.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보이시죠? 공지에다 올렸나? 이게 뭐 한 거지? 아, 이거 얘기해야 되겠네. 아, 이거 왜 했냐, 여기에다가. 어디였지? 어디였었지? 내가 어디에다가 했었을까? 소나네코 여기 아닌가? 2층, 아니, 이 서버에 좋아하는 사람 말고 홍보. 아, 박제방에 했나? 그런가 본데? 아닌가? 보자. 자랑하기인가? 찾고 있거든요? <laughs> 없어졌나? 먹은 거 자랑? 일상사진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일상사진에 보시면은 이분이 이렇게 <laughs> 올리셨거든요? 치지직 방송을 키자 1일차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어? 아, 공지 올려야겠다. 아, 자, 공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중학생 니야 빠져. 짭이잖아 중학생. 아, 중학생이 니야 짭이잖아. 나기 나지만. <laughs> 구독자 500명 되면 방송 키겠습니다.
이분 진짜 기대하실 것 같아. 어? 500명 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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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야지. <laughs> 아, 구독 눌러야죠, 당연히. 링크 줘야겠다, 링크. 당연히 링크를 줘야죠. 중학생 니가 계속 뜨네? 바꿔버리던가 해야지. 바꿔버리던가 해야지. 여기로, 여기로. 됐죠? 여기로 구독. 여기에다 구독해달라고 했습니다. 이분 진짜 기대하실 거야. 아이디는 안 가르쳐줄게요. 사람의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이분 발로란트 하셨네. 3주 전에. 예. 구독 눌러주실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편집 안하고 제가 올리려고 해서. 아, 제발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제가 어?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 누구냐 저기 솜사이야. 형이 방송을 못 켜서 미안해. 다시 돌아와 줄래? 구독자 500명 되면은 다시 할 거긴 하거든. 네 친구들 데리고 와서 구독 좀 눌러달라고. 아니, 내가 500명 되면은, 500명 되면 그냥 500 되면은 그때 방송 키려고 하는데 돈 많이 벌어야지. 매니저들한테 주고 돈 계좌 알려달라고 하면 되는데, 안 주면은 노동청에다가 신고하면 돼, 나를. 그쵸? 아, 나 전 편집자 있지. 전에 썼던 편집자 그 톡고래. 아, 고래씨 제가 죄송해요. 제가 돈을 드려야 되는데 돈을 못 드려가지고 편집 몇 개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수익 나온다고 하면은 드릴게요, 나중에. 음. 얼마 될지는 몰라요, 저기. 예. 그리고 도와주신 갈치님, 네, 지금 갈치 이름을 잘 활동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죄송하고요. 제가 그렇게 화내서 죄송합니다. 지금은 방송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다들 방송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됐냐 보셨을 수도 있어요.
예, 제가 그 사람 언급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예. 제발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제발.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네, 제발 구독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세요. 예, 제가 방송을 못 하잖아요. 나중에 500명 되면은 하잖아요. 그때 돈도 나오니까 우리 엄마가 좋아하시겠죠. <laughs> 엄마가 좋아하시겠죠. 구독자 500명 되면은 수익 창출돼가지고 그때부터 돈이 나와가지고 어? 살 수 있는데. 그래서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제발 여러분들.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취하지 마시고요. 조댓구, 아니 욕 아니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줄임말로 조댓구알입니다. 해주시고요. 예, 제가 만약에 제가 근데 지금 제가 말 안 한 게 있거든요. 뭘 말 안 했냐? 잠깐. 제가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카톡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카톡 그거 채널. 이게 안 보이나? 학교 게 많이 와가지고 없어졌나? 아, 있다. 예, 지금 제가 예전에는 제 개인 카톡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우리 봤던 시청자분들. 제가 저의 개인 카톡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예, 지금은 넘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예, 넘어와 주시고요. 우리 새로운 구독자분들도, 예, 여기 누르시고, 저한테 보내실 경우에는 이렇게 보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예, 옵니다. 그러면은, 소나네코, 예, 안녕하세요. 나 아니면은, 영상 주로 언제 업로드 하시나요? 9시부터 합니다. 라고 할 거거든요. 이거 모의주식은 그거, <laughs> 학교 그것 때문에. 어, 이렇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아, 나 핸드폰 어디 갔지? 아, 나 충전 없구나. 아, 죽었네. 예, 그냥, 소나네코님, 저랑 라이벌 해요. 개인으로 여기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소나네코님 저랑 라이벌 해요 하면은 제가 딱 보내주거든요. 지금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어서, 그 공기계 핸드폰이 <laughs> 배터리가 없어서. 근데 이게 플립 5라 근데 펼치면은 터치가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막 터치가 되다 보니까 제가 접어서 사용하거든요. 예, 여기서는 욕을 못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카카오톡이 이게 욕하는 게 있으면은 이게 정지 먹으니까 계정이 알아서, 예, 경고 주니까, 예, 저한테 욕을 하시면 제가 신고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카카오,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겠지. 라인을 깔까요? 아, 진짜. 아, 라인을 깔까요? 왓츠앱을 깔까요? 아, 그거 생각나네. 아, 그 사람 언급하면 안 돼. CP, CP, 어? 잠깐만. 인용이님이, 좋아요 누르셨네. 저거. 하트. 아, 잠깐만. 그 사람 생각나. 자꾸. CPU가 아니라, CEO? 그 사람 생각나. 아, 제발. 홈! 아, 놀리는 거 아니고요. 그 사람 계속, 계속 생각나가지고. 아, 쇼품을 만들었어. 카톡 불편하게. 지금은 불편하지 않지만. 예전 카톡이 그립습니다. 아, 저기요, 제발 복구 좀 해주세요. 전 카톡이 좋단 말이에요. 그 전에 썼던 그 전 버전이 카톡 좋았단 말이에요. 예? 근데 PC 카톡은 안 바뀌어서 다행이야. PC 카톡은 안 바뀌어서 다행인데 핸드폰이 바뀌어가지고, 아. 근데 어떤 사람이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하셨거든요. 아, 나 그거 다운받을까? 아, 생각합니다 지금. 근데 이게 그 만든 사람이 그걸 뭐 저 누가 가져가, 그 만든 사람이 있는데 누가 가져가서 악용을 하면은 그거는 좀 그렇죠. 해킹 프로그램 넣거나 수정 되잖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근데 카카오 채널은 좀 바뀌더라고. 지금 뭐 어플 있죠, 아이콘. 그 뭐가 됐다고 뭐가 된다고 했는데 안 바뀌거든요 아직도. 아, 저기 그, 아. 그 전화 기능 좀 해주세요. 왜냐하면은 전화 기능이 안 돼. 전화하는 그 기능이 없어가지고 불편하거든요.
전화 기능 좀 주세요, 제발. 전화하는 기능을 넣어주시면은 제가 시청자분들이 전화해가지고 저한테 물어보겠죠. 근데 없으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제가 미성년자니까 제가 미성년자 보니까 제가 미성년자다 보니까 제가 듀얼 넘버 번호를 못 생성해요. 부모님 허락받고 해야 되거든요. 부모님 허락받고 제가 해야 되거든요. 얘기 왜냐면은 이게 왜 미성년자들은 안 돼요. 번호 생성은 오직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아야지 핸드폰 번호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엄마는 네가 돈 있으면 하라 해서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근데 안 된다고 하실 거야. 돈 있어도. 음. 근데 돈이 많이 있으면은 해도 되겠지. 알뜰폰으로 생성해서. 어, 그래요. 근데 제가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지금 잠깐 쓰고 있잖아요. 와, 삼성 갔는데 진짜 와, 사용하기 좀 그렇더라고요. 아, 아이폰이 좋아. 그래가지고 다시 삼성으로 가니까 이게 안 밀려. 와, 진짜 썼는데 와, 안 돼. 밑으로 내려도 안 돼. 와, 이거는 이게 OS 차인가 생각했죠. 그거 되던데 이제 그 원유아이 8.0에 된다고 했는데 핸드폰을 뭐 펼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자동으로 터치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다가 플립 5 뭐 15만원인가 10만원인가 그때 교체해준다고 했거든요. 아, 나 그래가지고 믿어가지고 그 유튜브 그 번호 그 전화 댓글 달아가지고 전화했거든요. 20만원 달래요. 아, 안 할 거예요. 어차피 그냥 이럴 바엔 그냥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뭐 망가져있는, 조금 망가져있는 그냥 그런 액정들, 그런 것들 사서 그냥 터치 되는 애들만 할 거예요. 저는 그거를 선택했습니다. 그냥 검정색 있는 거, 좀 있는 것, 네, 그런 것들 좀 선택을 할 건데, 어, 예, 거기 제가 봤던 그 쇼츠 제가 봤던 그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학생이다 보니까 돈이 좀 없어가지고. 제가 왜 설날을 얘기했던 이유가 그때 돈이 받으니까 내가 그때부터 돈을 받으니까 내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20만 원이라니, 학생이라도 돈이 없고 10만 원은 엄마가 가져가시는데 내가 10만 원, 그 20만 원 받거든요 원래. 엄마 10만 원을 가져가요. 10만 원을. 근데 제가 10만 원을 가져가요. 20만 원이 없죠 저는. 저희 엄마를 그 사람 취급하지 마세요. 나쁜 사람. 생활비니까 생활비. 그래서 좀 그렇고. 그래서 그냥 저는 이 생각을 했습니다. 왜 안, 인식이 안 돼. 그래가지고 저는 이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전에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LG Q70 그 액정을 샀거든요. 정상적인 거. 그게 엄청 싸가지고 샀습니다. 그거를. 그때 제가 로쿠탄 누나를 좋아했을 때, 그 핸드폰이 깨졌어가지고 로쿠탄 누나 사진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근데 지금은 로쿠탄 누나가 방송을 안 키죠. 그리고 트위터도 안 올리죠. 그래서 그때 제가 마음이 식었던 것 같아요. 방송 안 하고, 트위터도 안 올리니까. 로쿠타 누나 볼 거예요. 구취를 안 한 것 같은데, 로쿠타 누나 방송 키면은 제가 링크 드릴 거거든요. 우리 트위치 여러분들이나 카톡방에다가. 트위치 방송하거든요. 그 누나가. 그래서, 로쿠타 누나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일본어로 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저 그냥 안 하려고 합니다. 얘기할 거 많이, 많이 있어요. 복귀하면은 얘기할 게, 엄청 많아요. 한 30분 정도 얘기할 것 같아요. 진짜 많아요. 와, 아플 수도 있지. 아니면은 로쿠타 누나 갑자기 아파가지고 먼저 가거나, 지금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로쿠타 누나가 아파가지고 저기 가거나, 아시죠 여러분들도? 뭐 그 뜻은 병원에서 입원하다가 무슨 병으로 세상에 없다던가, 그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세상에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원래 옛날에 초창기라고 하면 안 되지. 옛날에 2년 전인가? 지금은 1년 전이죠. 예, 아직 12월 마지막 주가 아니니까. 그때부터 제가, 이거 다음 영상에 의해서 얘기할까요? 다음 영상을 위해서 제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빠이요.